따라합시다. 나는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나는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배 참석 우리 성도님들과 또 이 전 세계에서 이 방송을 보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탄을 통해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어, 어느 집에 아들이 자기 아버지가 자꾸 이제 노인정에 가는데 노인정에 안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들이 아니 아버지, 노인이 노인정 가서 좀, 좀 거기서 사람들과 어울리고 또 식사도 좀 거기서 하고 오시 왜 안 가세요? 어, 그랬더니 그 노인 되신 아버지께서 거기 가면은 형들이 자꾸 심부름 시켜서 그랬다는 거예요. 심부름 시켜서 안 가기 싫다고. 아, 우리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왜 교회를 안 다니느냐. 아, 교회 가면은 자꾸 얻어지는 건 없고 해야 될 일만 있다고 오해를 하니까 사람들이 교회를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증인이고 우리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정말 신앙생활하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특별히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나타나고 산다고 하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오게 될 것입니다. 근데 모르고 우리도 그런 삶을 나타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교회를 안 오는 것 같아요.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각자 섬기는 신 앞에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왜 그렇습니까? 다 잘되고 복을 받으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미 이 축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믿어지십니까? 누가복음 육십일 장 육십팔 절 육십구 절까지 한글 킹제임스 성경으로 옮겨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을 송축하라. 이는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아 구속하셨으며 또 자기 종 다윗의 집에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일으키셨습니다. 아멘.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을 송축하라. 이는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아 구속하셨, 하셨으며 또 자기 종 다윗의 집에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일으키셨습니다. 사람이 죽으면은 그것이 끝이 아니라 영혼이 소멸돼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기를 무서워하는 거예요. 죽는 것을 두려워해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잖아요. 왜? 내가 가야 될 이 땅보다 더 좋고 기쁜 너무나 축복된 것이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 한다고 그랬어요. 죽는 것이 이렇게 두려워. 왜? 그들 앞에는 영원히 고통 가운데 있을 지옥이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성탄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믿는 우리들은 죽으면은 영원히 천국 갈 수 있다는 것이, 이 구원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그 좋은 세계를 가기 위해서 자기 어떤 행동으로, 철학으로, 또 선한 일로 가려고 하지만은 그 길을 해결할 길은 없어요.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외에는 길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내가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언제든지 죽더라도 내가 갈 수 있는 곳, 영원한 행복하고 즐겁고 축복이 넘치는 곳에 갈 수 있다는 것이 나는 이미 엄청난 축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누가 축복을 받았다고요? 내가, 내가 축복을 받았어요. 우리가 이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제 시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그냥 쇠퇴하고 인생에서 고난당하고 어려움당하고 고통당하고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구원을 받았으면은 이제 구원으로부터 시작되는 삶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하여금 하나님과 같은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그 다음부터 그것이 끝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고 고통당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다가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로 더 풍성한 삶을 살게 하러 오셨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게 오셨고, 그걸로만이 아니라 우리 이 땅의 삶이 더 풍성한 삶, 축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 놀라운 축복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나는 내 안에 이 놀라운 하나님께 주신 생명으로 말미암아 나는 점점점 더 발전하고 진보하며 성장하며 성공하며 나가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 오셨습니다. 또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같이 한번 읽도록 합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뭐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요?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 마귀는요, 처음부터 거짓말한 자고 살인자고, 마귀는 우리를 저주의 길로, 우리를 타락의 길로, 고통의 길로, 심판의 길로 우리를 꼬드겨 속여서 이끄는 그런 악한 길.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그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저주의 길, 악한 길, 심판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축복의 길, 은혜의 길, 사랑의 길, 성령으로 가는 길, 할렐루야. 그런 놀라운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마귀는 어떻게든지 사람을 멸망시키고 죽이고 타락하고 부패하게 만드는데 예수님은 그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마귀가 우리 삶 가운데 온갖 저주와 악한 것을 할지라도 우리는 능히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마귀를 멸하시고 그 마귀를 멸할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있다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할렐루야. 구약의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야 됐어요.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었어요. 구약의 성도들은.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성도들을 울타리를 품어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어요. 그래서 욥기서에도 마귀가 하나님께 그럽니다. 당신의 자녀들이, 구약의 성도들이 항상 당신을 따르는 것은 당신이 항상 울타리를 지켜도 지켜도 보호해 주시지 아닙니까? 그러지 않아도 따르겠습니까? 그러면서 욥을 시험해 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신약시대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마귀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내 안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능히 마귀를 쫓아내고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얼마나 축복된 일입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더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시고 또 마귀 일을 멸하기 위해서 우리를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를. 그래서 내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정말 우리가 이 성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풍성한 삶과 축복을 우리가 누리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돼. 빛으로서 그들에게 전해야 돼. 할렐루야. 아, 신앙생활하는 게 이런 거구나. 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저러는구나. 여러분들 초대교회 때 얼마나 많이 교회가 부흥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날마다 날마다 성도가 더했다고 그랬어요. 왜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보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행복한교회 성도님들, 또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오셔서 이 놀라운 은혜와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생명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춰야 돼. 나타내야 돼. 할렐루야. 나타내야 돼. 그러면 초대교회 같이 오, 정말로 하나님을 살아계시는구나. 오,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르구나.
나는 정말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고통 가운데, 질병 가운데, 죽음 가운데 있는데 저분들은 그 하나님께 주신 권세를 통해서 마귀를 쫓아내며 강건하며 승리하며 나가는구나. 아, 나도 저런 하나님을 믿어야지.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우리에게 이 놀라운 이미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나는 이미 축복을 받은 자이고 이 받은 축복을 누리며 사는 귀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년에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가정 회복을 하면서 정말로 예수님께서 우리 땅에 오셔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을 통해서 풍성하게 나타내서 내년도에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 정말 나도 예수 믿어야지 하고 교회로 몰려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